오늘은 여기 보이시죠? 스트로베리 팩맨 성체인데요. 위에 Not for sale이라고 적혀있죠? Not for sale, 안 판다는 뜻입니다. 왜 그러냐? 이거 제가 키우는 겁니다. 처음에 저희가 수입했던 팩맨 중에 거식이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아팠던 애가 있어요. 걔를 제가 키우다가 정이 들어서 밥을 좀 많이 먹였더니 벌써 이렇게 커졌어요. 엄청 크죠?
얘 암컷이에요, 수컷이에요?
얘는 암컷이고요. 수컷보다는 암컷이 훨씬 크게 자라요. 그래서 더 멋있긴 한데 좀 거부감이 있을 수는 있죠. 근데 또 수컷은 작게 자라는데 울어요. 그래서 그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싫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자, 얘는 마우스 대짜리를 먹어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엄청 잘 먹자. 아이고, 핀셋까지. 아유. 자, 한 마리만 먹는 게 아니라 얘는 두 마리씩 먹잖아요. 이걸 좀 삼키면은 하나 더 먹을 거예요. 이렇게 물고서 안 먹고 있을 때는 이렇게 살짝 당겨주면 바로바로 삼켜요. 보통 어, 슈퍼미럼이나 닭가슴살 이런 거 많이 주시는데, 어, 쥐를 주시면은 얘네 쥐 뼈들 있잖아요. 그게 다 칼슘이라서 굳이 칼슘제를 안 묻혀 주셔도 되는데, 만약에 이제 슈퍼미럼이랑 뭐, 어, 닭가슴살 이런 거 잘라서 주신다고 하시면, 음, 꼭 칼슘제, 칼슘제를 꼭 묻혀가지고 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엠비디라는 병에 걸려서 이게, 어, 자세가 삐뚤어지거나 뭐 제대로 걷지 못하거나 점프를 못한다거나 이런 문제가 생기니까 칼슘제를 꼭 주, 주시든지 아니면 이런 뼈 있는 물고기나 뭐 이런 거 꼭 주셔야 돼요. 자, 한 마리 이제 더 먹어볼게요.
자, 머리만 물면은 삼키는데, 자, 머리 물었죠? 얘는 알아서 먹을 거예요. 얘가 먹으면 마우스 대짜리도 세 마리까지도 먹는데 너무 많이 먹이면은 안 좋으니까 저처럼 뚱뚱해집니다. 네, 저처럼 뚱뚱해지면 안 돼요. 아셨죠? 네, 비만은 좋지 않습니다. 이렇게 딱 적당한 양만 주고 네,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. 네, 참 귀여운 것 같아요.